이번 시간에는 자동으로 생성되는 글상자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자가 일정한 간격으로 자동 생성되기 때문에 방법을 알아두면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글상자뿐만 아니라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총 네 가지 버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보죠. 먼저 첫 번째는 일반적인 글상자입니다. 단축키 D를 한번 눌러주시고 단축키 T를 눌러서 타입 툴을 선택한 다음 화면을 클릭해서 글자를 입력해 줍니다. 크기를 좀만 키워보죠. 그런 다음 Appearance 패널로 이동해서 면색상을 하나 추가해 줄게요. 추가된 면색상은 현재 작성된 글자의 속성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드래그를 해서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 다음 색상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으면은 글자 색상과 겹치기 때문에 다른 색상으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 하단에 에프엑스 버튼을 눌러서 Convert to Shape, 그 안에 있는 Rectangle. 자, 지금 보면 Relative 옵션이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성될 글 상자는 원하시는 사이즈로 직접 여기에 수치를 입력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저는 적당하게 요 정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버튼 눌러 줄게요. 간단하죠? 글자 색상은 흰색으로 하는 게 더 예쁘겠네요. 이렇게 글 상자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두면은 글자를 수정하더라도 글 상자가 자동으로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자동으로 생성되는 글 상자에 스트라이프 패턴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스트라이프 패턴을 만들어야겠죠? 단축키 P를 눌러서 펜 툴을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수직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단축키 D를 한번 누르고 단축키 Shift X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슬래시 버튼을 한번 눌러서 이처럼 흰색 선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런데 배경이 똑같이 흰색이기 때문에 눈에 잘 안 띄니까 화면을 옆으로 이동해서 두께를 조금만 올려주겠습니다. 스트로크 옵션을 오 정도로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스와치 패널로 이동해서 지금 만들어진 선을 스와치 패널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앞부분은 만드는 방법이 동일하니까 여기서부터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패턴을 수정해 주도록 할게요. 자, 스와치 패널에 등록한 패턴을 더블 클릭해서 width 값을 넓혀주세요. 십오 정도 해볼까요? 그 다음 엔터를 눌러줍니다. 자, 지금 제대로 작업이 됐는지 확인이 안 되죠. 흰색이기 때문에. 그래서 임시로 색깔을 검정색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이렇게. 자, 이러한 패턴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조금만 더 넓혀주겠습니다. width 값을요.
width를 이십 정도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다시 흰색으로 바꿔야겠죠? 스와치 패널에서 첫 번째 흰색을 다시 눌러줄게요. 그 다음 Done을 누르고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패턴은 완성이 된 건데 지금 만들어진 글상자에 이 패턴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상자를 선택하시고 Appearance 패널로 이동해서 이미 만들어놨던 Fill 옵션을 밑으로 드래그해서 하나를 더 복사해 줍니다. 자, 그 다음 이 Fill 옵션의 색상을 방금 지정한 패턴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 밑에 Opacity 값을 수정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세팅해 주시고, 자, 지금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아까 만들어져 있었던 것은 사선이었잖아요. 그래서 사선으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 toolbar에서 Rotate tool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서 Transform Object를 해제하고 각도를 돌려보면 됩니다. 이렇게. 자, 원하는 각도로 지정을 해서 자, 요 정도로 세팅을 하고서 OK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자, 패턴이 들어간 형태도 매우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는 이렇게 그림자 효과가 들어간 글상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걸 활용할게요. 얘를 복사해서 여기에 사용하겠습니다. 자, 글자 색상은 배경이 흰색이 될 것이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배경 색상은 Appearance 패널에서 흰색으로 변경해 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에프엑스에 들어가서 Stylize Outer Glow 효과를 넣어주면 간단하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자, blur의 크기와 opacity 값을 조절해서 간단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매우 간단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글자를 수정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잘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글상자의 형태를 모서리가 둥근 라운드 형태로 바꾸고 싶다면 Appearance 패널에 등록된 Rectangle Effect를 클릭해서 Shape을 Rounded Rectangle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코너 값은 여기서 수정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OK 눌러주시면 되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글자 밑에 반사되는 그림자 효과입니다. 마찬가지로 글자를 먼저 입력해주고 크기를 키워준 다음에 Appearance 패널로 이동해서 마찬가지로 면을 하나 추가해 줍니다. 그 다음 그 면은 캐릭터 밑으로 드래그해서 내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그 새로 추가한 면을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에프엑스 버튼, Distort and Transform, 그 안에 있는 Transform. 자, 하단에 있는 Reflect Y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지금 새로 추가된 면이 뒤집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 다음 Vertical 옵션을 수치를 높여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요 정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오케이를 누르고 나와주세요. 자, 그 다음에 새로 생성된 이 면에다가 그라데이션을 넣어주면 됩니다. 단축키 점을 눌러서 그라데이션을 넣어주세요. 자, 그라데이션을 넣었더니 위치가 조금 변경됐죠? 다시 Appearance 패널로 이동해서 Transform Effect를 들어가서 Vertical 수치를 더 높여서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오케이를 누르고 나와서 다시 면을 선택해 줍니다. Appearance 패널에서요. 그 다음 gradient의 방향을 위에서 아래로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글자가 흰색 gradient가 들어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gradient 패널로 이동해서 흰 색상은 선택하고 opacity를 영으로 바꿔주시면 완벽하게 반사되는 이런 그림자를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위치를 조금만 이동하면 더 진해지겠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글자를 수정한다 하더라도 그림자는 여전히 유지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